안녕하세요 여러분, 단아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여러분들이 사업을 하시면서 꼭 읽어야 되는 책 네 가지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지금 당장 이 책을 보면서 실천하시면 에스엔에스에서 어느 정도는 여러분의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셀럽이 되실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이 이 책을 읽고 나시면은 세금이라든지 법적인 문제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도 어렴풋이 공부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추천드리고 싶은 책은 일단 지금 영상을 찍는 시점으로 봤을 때 오월입니다. 그럼 사업자에게 오월은 어떤 달이죠? 바로 종합소득세를 신고하는 달이죠. 그래서 초보 셀러분들 또는 초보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 책을 읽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창업은 처음이지 초보 사장의 세금 노하우. 이 책 같은 경우에는요, 어, 서울 창업신문에서 만들어진 책이고 김정철님이랑 이용희님이 쓰신 책인데 정말 쉬운 게 매입이 뭔지, 매출이 무엇인지, 원가가 뭔지, 경비라는 말이 무엇인지 이러한 작은 단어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우리가 왜 오월에 종합소득세를 신고를 하는 건지, 연말정산과 차이는 무엇인가, 부가세 신고라는 무엇인가, 간이과세자라는 무엇인가, 이런 등등의 정말 사업의 기초 부분부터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이 사실은 누구에게 묻기 조금 까다롭거나 나와 사례가 맞지 않는데? 라고 생각을 해서 유튜브 영상 같은 걸 찾기가 어려운 경우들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이 책을 보시면은 목차별로 정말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들 이런 질문을 답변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사업자 등록증을 안 내면 벌금을 내나요? 요즘 당근마켓에다가 그 알리익스프레스나 테무에서 물건 사오신 다음에 안 쓰시는 거 내다 파시는 분들 꽤나 많으신데, 영리를 추구하였을 때 내가 벌금을 내야 된다면 이건 사업자 등록증과 어떻게 관련이 있는가? 이런 것들이 궁금하시다면 이 책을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단 아까 제가 질문 드렸던 사업자 등록증을 안 냈을 때 벌금을 내나요? 네, 벌금을 냅니다. 왜 내는지에 대해서 이런 부분들이 적혀져 있고요. 벌금이라고 하기보다는 가산세라는 걸 내게 돼요. 내가 그동안 사업으로 영리를 추구하면서 돈을 받았는데 내지 않는 세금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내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게 되죠. 자, 생각만 해도 머리가 아프잖아요. 이거 항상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초등학교 때 이게 필수 과목으로 들어가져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항상 하는데 그 해당하는 부분들이 이 책이 거의 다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괜찮겠습니다. 자, 두 번째 책은요. 저도 지금 굉장히 머리 아프게 생각을 하는 것 중에 하나인 저작권 문제 해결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이 책은 된다 시리즈에 나와 있는 책인데 유튜브, 에스엔에스 그리고 컨텐츠와 관련되어 있는 건 쇼핑몰의 상세 페이지라든지 우리 상품 등록할 때 들어가게 되는 브랜드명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책을 보시게 되면 굉장히 사실 좀 두껍게 되어 있는데 질문의 형태로 되어 있고 답변을 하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을 쓰신 분 자체가 서울대 법대를 나오신 음, 지재권 전문의 판사님 출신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작권에 대한 워낙 많은 사례들을 가지고 있으신 분께서 경험하셨던 사례들을 모아놓은 사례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사업을 하실 때 우리가 컨텐츠를 만들어야 되고, 그 컨텐츠를 만들 때 우리가 어떠한 외주를 써가지고 그 외주 용역업체가 제작해서 저희한테 납품을 했어요. 그럼 이 컨텐츠의 소유자는 누구 것입니까? 네, 컨텐츠를 계약을 했는 이 계약권자랑 그리고 용역을 했는 이 용역자와 계약서상에 누가 소유권을 갖는다라고 하는 것이 명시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만약에 명시가 되어 있지 않다면 창작물이기 때문에 창작을 한 에이전시, 이 외주 용역업체가 이 컨텐츠의 저작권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생각보다 잘 몰랐던 저작권에 대한 상식들을 알게 될 수 있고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양한 것들이 질문으로 되어 있는 책이 바로 이 된다 저작권 문제 해결이라고 하는 이지 퍼블리싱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들 보셨을 것 같은 책이에요. 마케팅 설계자. 사실 이 책은 시리즈가 더 있습니다. 브랜드 설계자, 제가 추천사를 썼던 브랜드 설계자도 있고 그 다음에 나왔는 트래픽 설계자까지 세 권의 책이 있습니다. 이 책 같은 경우에는 윌북이라고 하는 곳에서 나왔는 책이고 러셀 브런슨이라고 하는 분이 쓰신 책입니다. 그래서 이 주로 얘기하는 게 퍼널 마케팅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요. 이 퍼널이라는 거를 구축을 해서 잠재 고객들에게 어떠한 가치를 주면서 이 상품을 사게끔 만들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책에는 챕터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퍼널 마케팅을 하기 위한 공식을 이해하는 거, 그리고 퍼널을 설계하는 거, 스크립트 쓰는 거, 그리고 퍼널을 완성하는 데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책에서 앞에서부터 읽으시면 여러분들 책을 절대 끝까지 보지 못해요. 책이 자그마치 거의 오백 페이지입니다. 근데 이 책을 여러분들이 보실 때에는요, 일 챕터는 그냥 한번 읽으시고 고민을 많이 하지 마세요. 일 챕터에서 고민을 하게 되면 다음으로 못 넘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거는 이 챕터에 있는 퍼널 설계, 먼저 이 부분을 읽어보시기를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 챕터에 있는 퍼널을 설계하는 부분을 보시면은 아, 이렇게 설계해가지고 예시가 있구나 라는 걸 아시게 될 거고, 여러분들이 설계하기 부분에서 내 사업에다가 반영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이 설계되어 있는 퍼널 중에 하나를 가지고 이 스크립트 쓰기에서 심도 깊게 읽어보시고 그곳에 내 내용을 접목을 해보는 거예요. 이 접목을 해본 다음에 공식 이야기로 다시 넘어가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아, 이 스크립트가 어떻게 이게 쓰여있고 가치 사다리라는 게 뭔지, 퍼널 해킹이라는 게 뭔지, 후속 터널이라는 게 뭔지 이런 단어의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책은 사실 너무 두껍고 내용이 방대하고 많은 사례들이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번 읽었을 때 이해하기 힘들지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챕터 이 먼저 읽으시고 내가 챕터 이에서 마음에 들었는 부분만 꼭지만 읽고 챕터 삼에서 내 걸로 접목을 해보시는데 이 챕터 일과 섞어서 가져가 보시면 분명히 이해하시고 바로 여러분들의 사업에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단아쌤이 있는 이 마케팅 설계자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그 해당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책은요. 제가 아, 이 책 이렇게 공개해도 되는 거야? 라고 하는 정도로 정말 내용이 좋은 책이고 마케팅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어느 정도 나만의 브랜드 채널을 꾸미고 싶고 만들고 싶고 키우고 싶은 분들이라면 꼭 읽으셨으면 좋겠는 책입니다. 따끈따끈한 신간인데요. 아름답게 떡상하는 기술이라는 책입니다. 책은 지상사라고 하는 출판사에서 나왔고 책을 쓰신 분은 아오키 소시라고 하는 일본 분이 쓰셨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 일본에서 되게 유명하신 마케터이시기도 한데요. 이 책 안에 나오는 내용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일단 온라인에서 어떻게 떡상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진짜 내용으로 적혀져 있어요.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진짜 떡상하는 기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단순히 운이 좋다라고 생각하신가요? 맞습니다. 운이 분명히 작용을 해요. 하지만 운을 받으려면 뭘 해야 될까요? 일단 운을 받을 수 있게끔 무엇인가 실행을 해야겠죠. 자, 떡상을 하려면 컨텐츠를 올려야 될 겁니다. 그 컨텐츠를 올리고 이 컨텐츠가 어떻게 떡상할 수 있게 만드느냐, 그거에 대한 팁을 여기에 작성을 해놨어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인스타그램을 많이 떡상시키고 싶고 인스타그램에서 어느 정도 팔로우를 늘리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단순히 컨텐츠만 올려서 되진 않습니다. 이 컨텐츠를 올리면서 내 채널을 좋아할 만한, 내 계정을 좋아할 만한 사람들한테 끊임없이 방문하고 그 사람들과 소통해야 돼요. 그렇게 하루에 적어도 다섯 시간 이상을 인스타그램에서 시간을 소비를 하면서 여러분들의 계정에 이 인스타그램이 알고리즘을 접목할 수 있게 해야 돼요. 한마디로 이 계정을 운영하는 사람의 관심사와 이 계정을 좋아할 만한 사람들의 관심사가 비슷했을 때 이 채널을 좋아할 만한 사람에게 내 컨텐츠를, 내 컨텐츠를 노출시켜 주는 거거든요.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인스타를 안 하고 있다면 당연히 이 사람들에게 노출될 확률이 없겠죠. 그러니까 인스타그램을 열심히 해야 되는 겁니다. 되게 정답입니다. 근데 이 정답을 우리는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죠? 유튜브도 마찬가지고 틱톡도 마찬가지고 트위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네 개의 채널을 성공리에 브랜딩을 시켜서 키운 레퍼런스들을 이 책에 녹여놨고요. 우리가 알고 있었지만 불편했던, 어찌 보면은 굉장히 실행하기 어려웠었던 것들, 또는 우리가 몰라서 못했던 것들을 마케터들이 대행으로 했던 세부 회사만의 비법 같은 것들이 있었어요. 그거를 이렇게 책으로 내놓은 겁니다. 사실 저희 같은 마케팅 회사들은 아, 뭐야, 이렇게 대놓고 다 얘기해도 되는 거야? 라고 생각이 들 만큼의 내용들이 이 책에 많아요. 그래서 일 장에서는 여러분들 브랜드 채널에 대해 가지고 어떻게 기획하는지가 되어 있고, 이 장에서는 온라인 마케팅에서 인지도를 쌓는 유튜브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 장에서는 쇼츠, 틱톡으로 쌓는 방법, 그리고 사 장에서는 인스타그램으로 쌓는 방법, 그리고 오 장에서는 판매를 하는 팬을 보유하는 방법에 대해서 적혀져 있습니다. 육 장에서 비즈니스 확장하는 데까지 나와 있는데 그 구체적인 실행 방법을 되게 컴팩트하게 되어 있어서 책 장수는 이백 페이지밖에 안 되고요. 책도 지금까지 나와 있는 책 중에서 제일 작습니다. 그래서 읽는 것도 부담되지 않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채널을 운영하시면서 어느 정도는 급에 올려놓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시간이 걸리는 방법이기는 하지만 정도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아름답게 떡상하는 기술이라는 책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제가 네 가지의 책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정말 피피엘 하나도 없고요. 제가 읽어보니까 너무 좋았었던 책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책들을 하나씩 읽어보시면서 공부를 하시고, 어, 학습을 하신다고 생각하면 뭔가 좀 하기 싫으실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유튜브에 너무 많은 정보가 나와 있고 굳이 책을 안 읽고 싶은 경우들이 많아서. 근데 책이라는 건 우리가 지식을 쌓아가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책을 보시는 게 어렵기는 하시겠지만 여러분들께서 꼭 도움이 될 만한 네 가지 책이니까요. 여러분들이 많은 매출과 주문을 위해서 많은 정산이 일어나는 그날까지 여러 가지 책들도 소개해 드릴 테니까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다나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